세월을 살아가신 어르신들께 오늘 마음 깊이 새겨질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이 인생의 큰 희로애락을 모두 겪어내신 당신의 가슴 속에 깊은 울림을 전해줄 이야기입니다. 혹시 자식들 때문에 가슴앓이를 하신 적은 없으신지요? 혹은 자식들에게 한없이 베풀면서도 혹여 부족할까 노심초사했던 적은 없으신지요? 자식을 보면 마음에 빚이라도 진 듯 아무리 주어도 아깝지 않고 때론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내 새끼라 생각하지만 때로는 왠지 모를 서운함과 답답함에 한숨 쉬게 되는 그 마음, 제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자식들을 키우며 수많은 감정을 느끼고 헤아릴 수 없는 노력과 희생을 감수합니다. 그 모든 순간들이 과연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 그리고 자식과 부모의 인연이라는 것이 대체 무엇인지 오늘 그 깊은 의미를 함께 깨달아 보고자 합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당신의 삶을 다시금 돌아보고 자녀를 향한 사랑을 더욱 깊게 이해하게 할 것입니다. 이, 이 모든 것이 전생의 인연에서 비롯된 것임을 알게 된다면 당신의 마음은 더욱 편안해질 것입니다. 오래 전 한 제자가 저를 찾아와 물었습니다. 부처님, 제가 부모로서 자식에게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합니까? 자식은 저의 전부이며 저의 모든 것을 다 바쳐도 아깝지 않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자식 때문에 마음이 찢어지는 고통을 느끼기도 하고 원망스러운 마음이 들 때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인연이라 말씀하시는데 도대체 자식과의 인연이란 어떤 것입니까? 저는 제자의 깊은 고민을 듣고 자비로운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그것은 참으로 많은 부모들이 겪는 번뇌이며 동시에 큰 깨달음의 기회가 되는 질문이다.
자식과의 인연은 실로 깊고 오묘하여 단순히 현생의 혈연으로만 설명할 수 없는 전생의 얽힘이 숨어 있느니라. 내가 너에게 비유를 들어 설명해 주겠다. 강물에 비친 달이 아무리 아름다워도 그 달을 잡으려 손을 뻗으면 잡히지 않는 법이다. 마찬가지로 자식 또한 이 세상에 잠시 머무는 인연일 뿐 영원히 소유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님을 알아야 한다. 이치를 깨달으면 마음이 평화로워질 것이다. 자식과 부모의 인연은 전생의 복잡한 얽힘으로 이루어집니다. 어떤 자식은 전생에 나에게 큰 은혜를 베푼 은인이었고, 어떤 자식은 내가 전생에 빚을 졌던 빚쟁이였으며, 또 어떤 자식은 서로 깊은 원한이 맺혀 현생에서 다시 만난 인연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자식은 전생의 은인이다라는 말은 실로 큰 깨달음을 담고 있는 말입니다. 전생에 너에게 큰 은혜를 베풀었기에 현생에서 내가 그들에게 아낌없이 베풀고 사랑해도 결코 후회하지 않는 마음이 드는 것입니다. 마치 물을 주면 꽃을 피우는 씨앗처럼 너의 사랑과 희생이 자식이라는 이름으로 결실을 맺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자식에게 아무리 주어도 아깝지 않다는 마음, 그것이 바로 전생의 은혜에 대한 자연스러운 보답이니라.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사람과 인연을 맺고 살아갑니다. 그 중에서도 부모와 자식의 인연은 가장 깊고 질긴 인연이라 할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이 인연을 단순히 현생의 혈연으로만 보지 않고 전생에서부터 이어져 온 깊은 얽힘으로 이해합니다. 자식은 전생의 은인이다라는 말은 바로 이러한 불교적 관점에서 나온 말입니다. 이 말은 자식이 전생의 부모에게 큰 은혜를 베풀었거나 부모를 지켜준 존재였을 수 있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부모는 자식에게 조건 없는 사랑과 희생을 베풀어도 전혀 아깝지 않다고 느끼는 것입니다. 마치 오래전에 받은 은혜를 현생에서 갚듯이 자식에게 모든 것을 주어도 후회하지 않는 마음이 드는 것은 바로 전생의 깊은 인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생의 은이 현생의 나의 자식으로 환생하여 내가 그들에게 한없는 사랑을 쏟아부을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는, 이는 부모가 자식에게 베푸는 사랑이 단순한 희생이 아니라 전생의 인연에 대한 자연스러운 응답이자 감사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자식은 부모에게 더 큰 깨달음을 선사하는 스승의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자식을 통해 우리는 무조건적인 사랑과 인내심을 배우고 자신을 내려놓는 법을 익히게 됩니다. 자식의 기쁨은 부모의 기쁨이 되고 자식의 고통은 부모의 고통이 되며 의는 곧 모든 존재가 서로 연결되어 있음을 깨닫게 하는 소중한 가르침이 됩니다. 자식에게 헌신하는 과정에서 부모는 이타적인 마음을 키우고 베풀이 진정한 기쁨을 알게 됩니다. 이는, 이는 단순히 자식에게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 모든 존재에게 자비를 베푸는 마음으로 확장될 수 있는 귀한 경험입니다. 또한 자식은 전생의 빚쟁이라는 관점도 있습니다. 이는 부모가 전생에 자식에게 빚을 졌기 때문에 현생에서 그 빚을 갚는다는 개념입니다. 만약 자식이 부모에게 어려움을 주거나 속을 썩이는 경우가 있다면 이는 전생에 지었던 빚을 현생에서 갚는 과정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는 부모가 자식의 고통을 함께 겪고 그들을 보듬어주며 인내하는 과정을 통해 전생의 빚을 청산하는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때로는 자식이 부모의 기대에 미치지 못하거나 부모에게 실망감을 안겨주는 행동을 할 때가 있습니다. 이때 부모의 마음은 한없이 아프고 실망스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빚을 갚는다는 마음으로 자식을 대한다면 오히려 자식에게 더욱 너그럽고 포용적인 태도를 취하게 될 것입니다. 그들의 부족함까지도 사랑으로 감싸고 그들이 스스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지하는 것이 진정으로 빚을 갚는 현명한 방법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부모는 탐욕과 집착에서 벗어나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전생의 인연이 현생의 부모 마이너스 자식 관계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인연이든 간에 현생에서의 인연을 어떻게 풀어나가고 발전시키는가입니다. 불교에서는 모든 것은 인연의 이치에 따라 생멸하며 끊임없이 변화한다고 가르칩니다. 부처님은 무상설법을 통해 모든 것은 덧없고 변한다는 진리를 가르치셨습니다. 자식에 대한 애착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자식을 너무 소유하려 하거나 자신의 뜻대로 움직이려 한다면 오히려 고통과 번뇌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자식의 자유로운 성장을 돕고 그들의 삶을 존중하며 그들이 스스로 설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부모가 보시, 지계, 인내 등의 덕목을 닦아야 합니다. 자식에게 아낌없이 베풀되 그들이 스스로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인내심을 갖고 지켜봐야 합니다. 끊임없이 자비심을 실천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식의 성공과 행복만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고통과 어려움까지도 함께 나누며 진정한 지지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곧 부처님의 가르침이며 자식을 위하는 것이 결국 자신을 위하는 길이 됩니다. 세상의 모든 인연은 윤회의 과정 속에서 계속됩니다.
부모와 자식의 인연 또한 이번 생에서 끝나지 않고 다음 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현생에서 맺은 인연을 소중히 여기고 좋은 인연으로 만들어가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비심을 갖고 서로를 이해하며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한다면 의는 현생뿐만 아니라 다음 생에도 좋은 인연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이. 이 인연의 고리를 현생에서부터 긍정적으로 형성해 나간다면 윤회의 고통에서 벗어나 해탈에 이르는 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현생에서 맺는 모든 관계는 다음 생의 인연을 결정하는 중요한 씨앗이 됩니다. 특히 가장 깊은 인연인 부모와 자식 관계에서 사랑과 이해, 자비를 실천한다면 이는 더욱 밝고 긍정적인 미래의 인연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부처님은 한때 외아들을 잃고 슬픔에 잠긴 한 어머니를 찾아가 위로하셨습니다. 어머니는 아들의 죽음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오열했습니다. 부처님은 어머니에게 한 마을에 가서 죽지 않은 자의 집에서 겨자씨 한 줌을 얻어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머니는 마을을 돌았지만 죽음을 경험하지 않은 집은 단 한 곳도 없었습니다. 결국 어머니는 세상 모든 존재가 겪는 죽음의 고통을 깨닫고 아들에 대한 맹목적인 애착을 내려놓을 수 있었습니다. 이, 이 이야기는 자식에 대한 맹목적인 애착보다는 인연의 이치를 이해하고 모든 것은 무상하다는 진리를 깨닫는 것이 중요함을 가르칩니다. 자식은 잠시 내 품에 머물다 떠나는 존재임을 인정하고 그들의 삶을 존중하며 그들이 행복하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이 진정한 사랑입니다.
자식을 소유하려 하거나 자신의 뜻대로 조종하려 할 때 우리는 오히려 고통과 집착의 굴레에 갇히게 됩니다. 자식은 우리의 소유물이 아니라 우주의 섭리에 따라 잠시 우리에게 맡겨진 소중한 생명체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들이 각자의 인연을 따라 살아가도록 자유를 주는 것이 진정한 사랑의 시작입니다. 부모로서 우리는 자식에게 삶의 지혜를 가르치고 올바른 길을 안내하며 어려움 속에서도 스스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길러주어야 합니다. 조선시대 영조와 사도세자의 비극적인 이야기는 부모, 자식 관계의 어려움을 극단적으로 보여주는 예시입니다. 영조는 아들을 사랑했지만 자신의 기대와 다른 사도세자에게 실망하고 결국 비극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이는 부모가 자식을 자신의 소유물로 여기거나 자신의 뜻대로 통제하려 할 때 얼마나 큰 고통이 따르는지를 보여줍니다. 자식은 부모의 거울이 아니라 스스로의 생을 살아가는 독립적인 인격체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부모의 역할은 자식이 스스로의 길을 찾아갈 수 있도록 돕고 그들의 삶을 응원하며 어려울 때 버팀목이 되어주는 것입니다. 때로는 자식의 실패와 좌절을 곁에서 지켜보며 함께 아파해야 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과정 또한 자식이 스스로 성장하고 깨달음을 얻는 소중한 기회가 된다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부모의 진정한 역할은 자식의 행복을 위해 모든 것을 대신해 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스스로 행복을 찾을 수 있도록 지혜와 용기를 심어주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볼 때 자식은 전생의 은인이다라는 말은 단순히 자식에게 감사하라는 의미를 넘어섭니다.
이는 부모가 자식을 통해 자신을 돌아보고 인연의 깊이를 깨달으며 자비심을 실천하는 계기가 되어야 한다는 깊은 가르침을 담고 있습니다. 자식을 통해 우리는 무조건적인 사랑을 배우고 희생의 의미를 깨닫고 인내심을 기르며 이별의 아픔까지도 감당하는 법을 배웁니다. 이 모든 과정이 바로 우리의 영혼을 성장시키는 수행의 과정인 것입니다. 자식을 대하는 우리의 마음가짐이 바로 우리 자신의 마음을 닦는 거울과 같으니 자식에게 베푸는 사랑은 곧 자신에게 베푸는 사랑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자식을 향한 사랑과 이해는 곧 우리 자신의 내면을 풍요롭게 하는 가장 값진 보물입니다. 사랑하는 어르신들, 이제 자식들을 바라보는 당신의 마음이 조금은 편안해지셨기를 바랍니다. 자식과의 인연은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하며 그 속에는 깊은 우주의 이치와 전생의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그들을 향한 당신의 사랑은 결코 헛되지 않으며 오히려 그 사랑을 통해 당신의 영혼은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자식은 전생의 은인입니다. 그들에게 베푸는 사랑은 결국 당신 자신에게 돌아오는 축복이니라. 그러니 더 이상 번뇌하지 말고 자식과의 인연을 감사히 여기며 매 순간을 사랑과 자비로 채워나가시길 바랍니다. 마음의 평화가 당신과 함께할 것입니다. 이, 이 세상 모든 부모와 자식의 인연이 서로에게 깨달음과 성장의 빛이 되기를, 그리하여 고통과 번뇌에서 벗어나 영원한 평화에 이르기를 기원합니다. 언제나 여러분의 마음에 평온함이 가득하기를. 이, 이 글은 단순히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를 넘어서 우리의 삶 전체를 아우르는 깊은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눈앞의 현실에 갇혀 보이지 않는 인연의 끈을 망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우주의 모든 존재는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받으며 복잡다단한 인연의 그물망 속에 엮여 있습니다. 특히 부모와 자식의 인연은 그 시작과 끝을 알 수 없을 정도로 깊고 신비로운데요. 이러한 관계를 전생의 관점에서 이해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더욱 넓고 깊게 만들어줍니다. 자식이 전생의 은인이라는 깨달음은 부모에게 무한한 사랑과 헌신을 베풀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이는 이는 단순히 감정적인 애착을 넘어선 영적인 차원의 감사가 됩니다. 자식에게 쏟는 모든 노력과 희생이 사실은 전생에 받은 은혜에 대한 자연스러운 보답이며 현생에서 다시 만난 귀한 인연에 대한 진심 어린 봉사임을 깨닫는 순간 부모의 마음은 한없이 평화로워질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자식을 내 소유물로 여기거나 내가 낳았으니 당연히 내 뜻대로 해야 한다는 잘못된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자식은 독립적인 영혼을 가진 개체이며 각자의 삶의 길을 찾아 나서는 존재입니다. 부모의 역할은 자식이 그 길을 잘 걸어갈 수 있도록 돕고 필요한 지혜와 용기를 불어넣어주는 것이지 결코 그들의 길을 대신 걸어주거나 강요해서는 안 됩니다. 이러한 이해가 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자식에 대한 집착에서 벗어나 진정한 사랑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자식이 전생의 빚쟁이라는 관점은 부모가 겪는 고통과 어려움을 이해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자녀로 인해 겪는 시련들은 결코 무의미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전생의 업보를 청산하고 영적인 성장을 이루기 위한 소중한 기회가 됩니다. 때로는 자녀의 어리석은 행동이나 부족함 때문에 마음 아파할 때도 있겠지만 이를 내가 갚아야 할 빚으로 받아들인다면 우리는 그들을 더욱 너그럽게 품고 인내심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부모와 자식의 관계는 단순한 가족 관계를 넘어 깊은 영적 수행의 장이 됩니다. 우리는 이 관계를 통해 무조건적인 사랑, 인내, 용서 그리고 자비심을 배웁니다. 자식이 부모에게 주는 기쁨과 슬픔, 성공과 좌절은 모두 부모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성장시키는 거울이 됩니다. 이, 이 과정 속에서 우리는 자신을 돌아보고 탐욕과 집착에서 벗어나 진정한 마음의 평화를 찾아 나설 수 있습니다. 자녀를 향한 사랑은 결국 자기 자신을 향한 사랑으로 이어집니다. 이타적인 마음으로 자녀를 대할 때 그 사랑은 다시 부메랑처럼 우리에게 돌아와 우리의 마음을 풍요롭게 채워 줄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식은 단순히 우리의 혈육이 아니라 우리에게 삶의 가장 깊은 깨달음을 선물하는 위대한 스승이자 영혼의 성장을 돕는 귀한 인연인 것입니다. 이 세상 모든 부모님들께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자녀와의 인연을 소중히 여기고 그들을 독립적인 인격체로 존중하며 무조건적인 사랑과 믿음을 보내주십시오. 그들의 행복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들이 스스로의 행복을 찾아 나설 수 있도록 지혜로운 길잡이가 되어 주는 것입니다. 부모와 자식은 서로에게 가장 큰 선물이며 가장 깊은 가르침을 주는 존재입니다. 이, 이 인연을 통해 우리는 더 나은 인간으로 성장하고 궁극적으로는 모든 번뇌에서 벗어나 해탈의 경지에 이를 수 있습니다. 이제는 자녀로 인해 마음 아파하거나 번뇌에 시달리기보다 그들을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기쁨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항상 기억하십시오. 자식은 전생의 은인이라는 것을 이 깨달음이 당신의 삶에 진정한 평화와 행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의 작은 등불이 되어 자녀와의 관계뿐만 아니라 모든 인연 속에서 지혜와 자비를 실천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상의 모든 생명이 서로 이해하고 사랑하며 더불어 행복하기를, 그 속에서 부모와 자식의 인연이 더욱 아름답게 빛나기를 기원합니다. 입니다.